강한 위상력의 냄새가 난다. 호프만의 연구실을 조사하고 온 모양이군. 이쪽은 냄새가 끊기는 바람에 녀석을 추적할 수 없게 되었다. 이토록 완벽하게 냄새를 차단하는 방법이 있을 줄이야. 난처하게 됐군.
미안해. 우리가 바로 붙잡았어야 했는데.
자책할 것 없다. 따지고 보면 후각 외에 다른 추적 방법을 모색하지 못한 내 탓이기도 하니. 그렇게 저 자세로 굴면 나 또한 꽤나 곤란하다. 하지만 송은이 경정에게는 한마디 해줬으면 좋겠군. 계속 나를 개로 취급하면서 회유했다. 먹고 남은 뼈다귀를 주는 건 모욕적이니 그만두라고 전해다오. 그야 적잖이 좋아하는 편이다만.
은희 누나도 나쁜 뜻은 없을 거야. 동물 좋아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더군. 나 또한 너희들에게는 친근감을 느끼고 있다. 그렇군. 우호의 표시를 아직 드러내지 않았군. 조금 늦었지만 네 발등을 핥아주도록 하겠다.
그러지 마! 간지러워. 생긴 것도 그렇고 하는 것도 그렇고 개랑 비슷하네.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후각도 그렇고 나를 만드는 데 들어간 유전자 중 개의 부분이 가장 강하게 드러난다. 하지만 그 때문인 건지 왠지 걸리는 부분이 있다.
걸리는 부분? 그게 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호프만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왠지 모르게 익숙한 느낌이 든다. 분명 처음 듣는 이름인데도 어쩐지 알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말이지. 사색을 해보려 아무리 꼬리를 쫓아도 딱히 떠오르는 게 없군. 그렇기 때문에 더 불안하다. 한 번도 만난 적 없으며 이 분대 아이들의 원수인 그가 익숙하다니.
내 생각이지만 그냥 기분 탓인 거 아닐까? 나도 게임하다 보면 처음 하는 게임인데 해본 적 있는 것 같고 관심 없었는데 왠지 신경 쓰여서 해보곤 하거든. 그야 호프만은 악당이니까 경우가 다르지만 깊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 봐.
그런가? 그렇다면 네 말을 믿어보도록 하지. 이가 간지럽군. 아, 이런, 내가 시간을 뺏은 것 같군. 조사에 방해가 되진 않았나?
뭐 그렇지도 않아. 덕분에 기분 전환도 한 것 같고.
좀 더 기분 전환에 어울려줄 수도 있다. 보아라, 이것은 아까 송은이 경정이 선물해준 뼈다귀다. 이걸 저쪽까지 던져봐라. 내가 멋지게 물어와 줄 테니.
너 정말로 개구나.
수렵 본능이다. 한동안 호프만의 냄새를 추적하다 보니 내 안에 있는 사냥개의 본능이 깨어난 것 같다.
<laughs> 미안하지만 다음 기회로 미루자. 이 이상 기분 전환하면 좀 늘어질 것 같거든. 지금은 호프만의 추격에 더 집중하고 싶어.
안 던지는 거냐? 좀 아쉽지만 할 수 없군. 알겠다. 볼일 끝났으면 가라.